안녕하세요. 저희는 SpiralCats 타샤.
저희는
도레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SpiralCats와 함께하는 캐치마인드 리그오브레전드 편을 준비했어요. 타샤, 도레미 말고 다른 초대손님들을 많이 모셔서 다 같이 한번 캐치마인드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타샤입니다.
전 도레미입니다.
저 에키.
저는 손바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나입니다.
가장 많이 맞추신 분한테는 치킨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
와, 치킨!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망했어.
<laughs> 타샤! 라이엇 로고.
어, 정답.
우와!
오.
맞지? 이렇게 하는 거야.
천재적이야.
<laughs>
도레미! 베인!
땡.
타샤! 브라움.
오, 정답.
<laughs>
오.
아,
라나, 신짜오.
땡.
타샤! 야쏘!
땡.
곰, 리신.
땡.
룰루, 니달리.
아이,
정답!
아, 이거 너무 쉽다.
뭐야 저게?
도레미!
응?
자이라?
땡.
아, 선바, 조이.
네. 땡.
곰, 신드라.
에키.
땡.
실리언.
땡.
타샤! 이블린!
땡.
아, 아니네. <laughs>
도레미! 잔나!
아,
오!
정답!
<laughs> 이렇게.
못생겼어. 이거 아니야. 니달리랑 잔나랑 똑같아, 무기가.
도레미! 소나!
땡.
아, 선바, 룰루.
오, 저기 어디. 아,
정답!
그래, 이거네.
아,
도레미! 유미!
땡.
아.
에키.
어.
탐켄치.
오, 정답!
오!
오!
곰, 피즈.
오, 정답!
어?
어?
우주괴물처럼 생겼어.
나 케이틀린 덫인 줄 알았어.
<laughs>
라나, 아무무.
땡.
에키, 이즈리얼.
땡.
고,
선바, 코르키.
땡.
곰, 하이머딩거.
아.
땡.
도레미!
아, 이거 너무 쉬워!
아,
네.
티모!
정답!
아. 뭐, 입인가 눈인가 뭐지?
카서스.
땡.
라나,
어, 어?
네.
드레이븐.
어, 정답!
<laughs>
아.
어?
와, 너 천재다.
케인이지.
도레미! 마스터이!
정답!
어?
어?
아니야, 너무 많잖아.
여덟 개.
맞잖아.
<laughs>
도레미! 벨코즈.
아, 정답.
오! 맞추고 너 어이가 없어?
룰루, 티버.
땡.
라나, 직스.
어, 정답.
어! 아!
그거 아니에요? 그 공포 게임 중에.
프레디의 지작가게.
나도
룰루, 진.
땡, 너 마이너스 일 점.
라나, 브랜드?
정답!
브랜드 대머리잖아요.
브랜드입니다. 근데
이거 뭐예요? 그 밥그릇 같은 거?
짜장면이요.
짜장면이 왜요?
브랜드 짜장면을 몰라?
몰라요.
네.
몰라요.
아, 이거 모르면 롤알못들이지.
어, 아닌데.
브랜드 주챔인데.
브랜드 하면은 짜장면이지.
나 다이어티어인데.
브랜드 스킨에 보시면은 이 짜장면 그림이 있어요.
에키, 모르가나.
어, 정답! 어! 오, 좀 하는데.
<laughs> 저거 칭찬 아니야.
어, 다음은 그럼 제가 연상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도레미! 코르키 그거 폭탄 떨어뜨리는 거.
땡!
에키.
땡!
아, 에키, 에키, 에키.
땡! 두 번 연속 못합니다.
아니요. 아,
도레미! 럼블궁!
아, 진짜.
정답!
이게 럼블이에요?
이거 사기야.
맞아요.
도레미! 킨드레드 늑대!
땡!
라나! 케넨.
어!
정답!
와!
정답!
빠지직 빠지직. 타샤!
룰루.
아리.
정답!
만들어본 사람 알지?
네.
스커트 저렇게 생겼지?
맞아요.
인정.
솜버, 바드.
어? 정답.
벌레 같아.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라나,
응?
네.
카시오페아?
땡.
십일월.
땡.
도레미! 니코!
땡.
그럼 뭔데요?
응?
라나!
아!
아!
징크스.
정답!
아, 소름 돋는다.
아!
도레미!
어.
이렐리아!
땡. 너, 너 마이너스 일 점.
아, 왜요?
이게 왜 이렐리아야?
이렐리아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렐리아 그거 궁극기.
근거 대봐.
라나, 라나, 라나. 카타리나?
정답!
어! 아 뭐야, 나 카타리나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닌 것 같아서. 왜 얘기 안 했냐면요, 표창인데 저 칼이잖아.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요, 저도.
<laughs> 그래서
아, 참고로 표창 아니에요.
칼이길.
칼이에요.
헐, 맞아요.
단도, 단도.
단검 던지는 거예요.
단, 단도, 단도.
깨말못, 깨말못. 리그오브레전드 팬이라면 알 수 있습니다.
도레미, 룰루.
땡.
아, 타샤! 없어, 귀 없는 애니.
땡.
어?
에키.
넌 안 돼.
아니, 아니, 에키라고.
<laughs>
도레미, 베이가.
정답!
아, 맞다, 베이가구나.
귀를 애니가 뜯어버렸어. 그걸로 머리띠를 만들어 자기가 쓰고 다니는 거야.
사이코패스 아니야?
도레미, 누누와
뒤에가 어려워.
울럼프.
뭐라고? 정확하게 말해, 정확하게. 정확하게.
누누와 윌럼프.
울럼프야, 울럼프.
윌럼프? 윌럼프예요?
네.
정답! 자, 그럼 도레미님이
일 등입니다.
와, 이렇게 치킨을 먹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신부님의 발로 그린 그림도 이렇게 찰떡같이 맞추는 제 실력에 감탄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 같이 모여서 리그오브레전드 캐치마인드 즐겁게 한번 해봤고요. 다음 SpiralCats의 컨텐츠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문제 내고 깔끔하게 나가셨습니다.
이제 나갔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림 더럽게 못 그려요.